기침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 기침은 호흡기에서 발생하는 반사적인 반응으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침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꿀. 꿀은 자연적인 항염증제와 항균 작용이 있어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이 있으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늘. 마늘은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감염을 예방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 배는 수분이 풍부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과일입니다. 배는 목을 진정시키고 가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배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생강. 생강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여 기침과 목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기침을 유발하는 호흡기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생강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기침에 도움되는 음식 요리하는 방법. 꿀 요리법. 꿀은 따뜻한 물이나 차에 꿀을 섞어 마시면 목을 진정시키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레몬즙을 추가하면 비타민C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꿀을 넣고 과일이나 견과류를 추가하여 건강한 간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마늘 요리법. 마늘은 생으로 섭취하거나 요리에 넣어 활용할 수 있으며 특히 따뜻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마늘을 통째로 오븐에 구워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내며 빵이나 샐러드에 추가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배 요리법. 배는 생으로 먹거나 신선한 배를 갈아서 즙을 내어 마시면 기침 완화에 좋습니다. 얇게 썬 배를 샐러드에 추가하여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함께 섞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생강 요리법. 생강을 얇게 썰어 물에 끓여 생강차를 만들고 꿀을 추가하여 마시면 기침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을 다져서 채소나 고기와 함께 볶아 요리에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 개선에 도움되는 방법. 기억력이란 뇌 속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들을 끄집어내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다양한 경험을 하려고 노력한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떨어지는 기억력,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이가 들면 왜 기억력이 나빠질까요? 뇌세포는 다른 세포와는 다르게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될수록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이때 줄어든 뇌세포만큼 새로운 뇌세포가 생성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또한 스트레스 역시 기억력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은 없을까요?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꾸준한 운동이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5회 이상 달리기를 하는 노인 집단이 그렇지 않은 노인 집단에 비해 기억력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명상 및 요가 같은 정신집중 훈련도 기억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인지능력을 강화시켜주고 신경계 연결망을 촉진시키기 때문이죠. 이외에도 독서, 외국어 학습 등 여러가지 두뇌 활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기억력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 골다공증 예방은 뼈를 강하게 유지하여 골절 위험을 줄이기 위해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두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두부는 뼈의 밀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두부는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할 경우 칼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유제품. 유제품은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우유, 요거트, 치즈는 뼈의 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제품에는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어 칼슘의 흡수를 촉진합니다. 이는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달걀. 달걀은 비타민 D의 좋은 공급원으로 칼슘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달걀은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하여 뼈의 구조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 아몬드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마그네슘은 뼈의 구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몬드의 항산화 성분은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요리하는 방법. 두부 요리법. 두부를 찌거나 구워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부를 간장, 마늘, 생강과 함께 볶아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두부를 두껍게 썰어 팬에 구운 후 간장 소스를 뿌려서 먹습니다. 유제품 요리법. 우유나 요거트를 스무디로 만들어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요거트에 과일과 견과류를 넣고 층을 이루어 담아 먹습니다. 달걀 요리법. 달걀은 삶거나 스크램블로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을 풀어 채소와 함께 팬에 붙여서 오믈렛을 만들어 먹습니다. 아몬드 요리법. 아몬드는 생으로 먹거나 오븐에 살짝 구워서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를 믹서에 갈아 부드러운 버터로 만들어 빵에 발라 먹습니다. 면역력 높이는 음식 4가지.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면역력 높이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버섯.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이 성분은 효모의 세포벽과 버섯에 존재하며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합니다. 자색 양파. 자색 양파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케르세틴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다른 식품에 비해 케르세틴 함량이 4배 정도 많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C, 셀레늄, 설포라판이 풍부하여 활성산소 제거 및 항암작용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면역 체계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프리카. 파프리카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A로 변환되는 베타카로틴은 면역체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면역력에 좋은 음식 요리하는 방법. 버섯 요리법. 버섯은 볶거나 찌는 것이 좋습니다. 볶을 때는 올리브유와 마늘을 함께 사용하면 맛과 영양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스프나 스튜에 추가하여 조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색 양파 요리법. 자색 양파는 생으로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요리에 추가하여 사용합니다. 양파를 구워서 caramelize하면 단맛이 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 요리법. 브로콜리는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오래 조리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3분에서 5분 정도 찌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뿌려서 샐러드로 즐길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 요리법. 파프리카는 생으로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요리에 추가하여 사용합니다. 구워서 스프나 파스타에 넣어도 좋습니다. 신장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 신장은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고 수분 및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신장에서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하여 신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비타민 A, C, E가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호박. 호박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칼륨이 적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호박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오이. 오이는 수분 함량이 높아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이뇨작용을 도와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저칼로리 식품으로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섬유질이 많아 소화 건강에도 좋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신장에 도움되는 음식 요리하는 방법. 아스파라거스 요리법. 찌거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아스파라거스의 자연스러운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를 깨끗이 씻고 끓는 물에 3-5분 정도 찌면 아삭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 간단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호박 요리법. 구이나 스프 형태로 조리하면 호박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으며 소화가 잘 되는 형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호박을 삶아 부드럽게 만든 후 믹서에 갈아 크림과 함께 끓여 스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이 요리법. 생으로 섭취하면 신선한 맛을 즐길 수 있으며 비타민과 미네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이를 얇게 썰어 소금, 식초, 설탕으로 간을 한 후 차갑게 해서 반찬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당근 요리법. 볶거나 주스로 섭취하면 당근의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으며 당근을 갈아 주스로 만들어 섭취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도움되는 음식, 피해야 할 음식. 역류성 식도염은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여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에 도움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알려드릴게요. 도움되는 음식. 오트밀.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위산을 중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선택해보세요. 바나나. 바나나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을 중화하는 효과가 있어 역류성 식도염 환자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생강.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성질이 있어 차로 마시거나 음식에 첨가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등 녹색 잎채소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산을 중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 간식으로 좋습니다. 적당량 섭취하면 위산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할 음식. 매운 음식. 고추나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매운 음식은 위산을 자극하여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방이 많은 음식, 튀김, 패스트푸드 등 기름진 음식은 소화를 어렵게 하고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 커피, 차, 에너지 음료 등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는 위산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탄산음료. 탄산음료는 위장을 팽창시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알코올. 알코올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식도 괄약근의 기능을 저하시켜 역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 스트레스 관리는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시금치. 시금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C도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고구마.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합니다. 이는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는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스트레스 감소에 기여합니다. 바나나. 바나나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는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는 비타민 B6가 풍부하여 신경계의 기능을 지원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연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좋습니다. 오메가3는 우울증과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어는 비타민 D의 좋은 공급원으로 이 비타민은 기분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요리하는 방법. 시금치 요리법. 시금치를 끓는 물에 1, 2분 정도 데친 후 찬물에 헹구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시금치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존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올리브유와 마늘을 넣고 시금치를 볶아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볶을 때는 너무 오래 볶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고구마 요리법. 고구마를 껍질째 찜통에 쪄서 부드럽게 만든 후 껍질을 벗기고 먹습니다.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살려줍니다. 고구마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오븐에서 200도에서 30에서 40분 구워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나나 요리법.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블렌더에 갈아 쉐이크로 만들어 먹습니다. 바나나의 영양소를 쉽게 섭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바나나를 반으로 잘라 구워서 먹으면 달콤한 간식이 됩니다. 연어 요리법. 연어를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후 오븐에서 180도에서 15에서 20분 구워 먹습니다. 연어의 기름과 맛을 잘 살려줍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연어를 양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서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이유와 도움되는 음식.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 증상인 심계항진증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데요. 스트레스나 불안감 등 심리적인 요인과 고혈압, 협심증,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같은 신체적인 요인들이 대표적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릴 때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대표적으로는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들거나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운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들을 방치하면 부정맥과 같은 심혈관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불면으로 두근거릴 때 도움되는 음식으로는 대추, 잠이 잘 오지 않고 가슴이 두근거릴 때 먹으면 도움됩니다. 대추의 씨앗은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으므로 차로 우릴 때는 이 성분이 잘 우러나도록 대추를 반으로 잘라서 넣은 후 물의 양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달여 마시면 됩니다. 혈액순환에 도움되는 음식. 우리 몸속 피가 흐르는 통로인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혈류량이 줄어 혈압이 높아지고 각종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오메가3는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 삼치, 꽁치 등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해조류, 콩기름, 들기름 등 식물성 기름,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 많이 먹으면 안 좋다던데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메가3, 지방산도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있다고 밝혀졌어요. 특히 당뇨병 환자라면 더욱 조심해야 하는데요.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임산부에게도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조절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농도 증가, 고혈압, 당뇨, 비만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기 때문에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입니다. 심근경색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개선만으로도 심근경색 발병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염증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
다양한 음식들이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염증에 도움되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연어, 고등어, 아마씨, 호두 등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 베리류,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항염증 효과가 있는 올레오칸탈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건강에 유익합니다. 강황, 강황에 포함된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요리에 활용하거나 보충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염증에 좋은 음식 요리하는 방법, 연어, 고등어 요리법. 고온에서 조리하는 것보다 저온에서 천천히 조리하는 것이 영양소 파괴를 줄이고 건강에 더 좋습니다. 연어나 고등어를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 허브로 마리네이드한 후 오븐에서 구워 먹습니다. 과일과 채소 요리법. 신선한 과일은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금치는 조리 시간이 길어질수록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볶거나 찌는 경우 시금치가 숨이 죽을 정도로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 요리법. 올리브 오일, 발사믹 식초, 다진 마늘, 허브를 섞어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합니다. 채소를 올리브 오일로 살짝 볶아 간단한 반찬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강황 요리법. 우유에 강황 가루, 생강, 후추를 넣고 끓여 강황 우유를 만들어 마십니다. 이 음료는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강황을 사용하여 채소나 닭고기, 렌틸콩으로 커리를 만들어 보세요.
입맛 없을 때 먹으면 도움되는 음식. 먼저 입맛이 떨어지는 이유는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입니다. 음식이 들어와도 소화할 능력이 없으니 들여보내지 말라는 뜻이거나 몸 상태도 변하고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신호는 질병을 의미하지는 않으므로 입맛이 없을 때 먹는 양을 줄이거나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되는 음식으로는 유자. 유자는 피로 해소에 좋은 비타민C가 레몬의 3배 정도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피로감에 온 식욕 저하일 경우에 먹으면 좋습니다. 메밀은 서늘한 성질이라 여름철 더위로 입맛을 잃었거나 열이 날 때 먹으면 입맛을 돋구어줍니다. 더위로 인하여 식욕 저하일 경우에 먹으면 좋습니다. 오미자 특유의 새콤씁쓸한 맛은 식욕을 돋구어줍니다. 수분 공급 효과도 뛰어나며 땀을 많이 흘려 입맛이 없어졌거나 더운 날씨로 인하여 식욕 저하일 경우에 먹으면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낮추는 음식 4가지. 콜레스테롤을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높은 수치가 심혈관 질환과 심장병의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메밀. 메밀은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메밀의 루틴 성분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사과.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이 성분이 장에서 콜레스테롤을 흡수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사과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LDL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버섯. 버섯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표고버섯과 같은 일부 버섯은 베타글루칸을 포함하고 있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귀리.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소가 풍부하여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LDL 수치가 감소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에 좋은 음식 요리하는 방법. 메밀 요리법. 메밀을 볶아 향을 내고 물에 우려내어 차로 마십니다. 메밀차는 소화에 도움을 주고 수분 보충에도 좋습니다. 메밀로 만든 국수를 삶아 채소와 함께 비빔국수로 즐기세요. 사과 요리법. 사과를 껍질째 먹으면 섬유질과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버섯 요리법. 표고버섯을 찜통에 넣고 수증기로 익힙니다. 영양소 손실이 적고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 칼로리가 낮습니다. 간장이나 소금에 찍어 먹어도 됩니다. 표고버섯을 국물 요리에 넣어 깊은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귀리 요리법. 귀리를 물이나 우유에 끓여 오트밀로 만들어 보세요. 과일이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영양가가 높아집니다. 귀리를 스무디에 넣어 바나나, 시금치, 아몬드 우유와 함께 갈아보세요.